공경하는 <목량한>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대중신문포 네. 여러분, 지금부터 길베리자 네. 박찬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네. 우! 우! <웃음> 역시 이런 <laughs> <외모> <역시> 프리메이커는 역시 무형이다. <laughs> <미용이니까> 역시 이런 <외모> 전부적인 기획을 갖다요. 네. 이런 사람을 바로. 네. 바로. 정부 장관. <목목목목목목장관>? 바로 대통령. 청와대로 보내야 돼요. 청와대. 청와대에 내가 볼 때는 100% 들어가요 요번에 일을 많이 했어요 잘했어요 보니까 우리 박 대표하고 우리 또 우리 양일국 씨하고 우리 성철영형은 대한민국의 보배예요 보배 나중에 네. 이제 만약에 네. 성립제도 대통령 한다고 네. 내가 대변인이야 <laughs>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정을 제신하고 네. 의전실장에 네. 이보영 네. 문화관광업장관 이장 교통. 네. 복지부 장관 박정화. <laughs> 네. 그리고 언론 통신위원회. 네. 방송통신위원회. 네. 네. 박성철. 아. 그리고 대한민국 기획재장부 장관에. 네. 우리 게일리 국장님. 네. 양일국. 국가기획원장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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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부가 망하갔다 망하갔어. <laughs> 딱 망하갔다 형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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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망한다 망해. 천지 처리가 었던그지하 어, 어. <laughs> 네. 절대 보에 아, 그리고 다음, 네. 다음 주 브리핑 시간에 시아 예. 네. 아, 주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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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어그리다는은 것이에요. 제가 키가 맞았나요? 응. 네, 공목이 뭔가요? 아, 예. 아,